안녕하세요. 요가하는 여자 마르가입니다. 오늘은 잠들기 전 침대 또는 바닥에 누워 가볍게 따라해 보실 수 있는 동작들로 준비했는데요. 천천히 함께 따라하시면서 하루에 쌓인 피로를 풀어내시고 편안하게 잠을 들 수 있도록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다리를 뻗고 자리에 눕습니다. 천천히 온몸에 힘을 빼실 거예요. 엉덩이도 들썩들썩, 어깨도 좌우로 왔다 갔다 하셔서 내 몸이 좀 바르게 잘 누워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천천히 코로 숨을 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양손을 배 위에 얹으셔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내 복부의 움직임을 느껴보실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배가 부풀고 내쉬는 호흡에 배가 등 뒤로 수축돼요. 두 호흡 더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한 호흡 더 숨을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지금 하는 복식호흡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안정화를 도와서 몸을 더 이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호흡이에요. 자, 호흡이 끝나셨다면 손가락 발가락 가볍게 툭툭툭툭 움직이시고요. 이제 천천히 무릎 접어서 양손으로 골반을 안정화시킨 상태 두 다리 들어 올리실 거예요. 발등을 길게 늘리셨다가 발가락을 얼굴 쪽으로 당기세요. 다시 한번 발등 길게 늘리고 발가락을 얼굴 쪽으로 당기세요. 최대한 발가락을 내 얼굴 쪽으로 당기신다면 후면 근육이 강하게 스트레칭 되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두 다리 살짝 열어서 발목을 서클할게요. 발등을 늘려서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툭툭툭툭 다리를 털고 한번 가볍게 다리 내려놓습니다. 하체가 심장보다 늘 항상 아래에 있기 때문에 위로 올려서 혈액순환을 좀 더 도와주시면 하체의 무거움이 좀 사라지실 거예요. 자, 이제 두 다리 모으고요. 발목을 당겨서 오른발을 들어 올릴게요. 마시고 내쉰 호흡에 양손 깍지 껴 무릎 뒤 오금을 잡고요. 지그시 얼굴 쪽으로 다리를 가져와 볼 거예요. 너무 무리해서 가져오진 않으셔도 돼요. 그냥 가볍게. 뒤쪽 무릎 뒤 림프의 순환을 도와준다라는 느낌으로 또는 후면 근육을 길게 늘린다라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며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깍지 낀 손 이번에는 무릎을 감싸 잡고 마시고 내쉬며 무릎을 가슴 쪽으로 길게 끌어당겨 줄 거예요. 깊게 호흡 세 번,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며 양손에 힘을 풀고요. 이제 무릎을 바깥쪽으로 회전해 볼 겁니다. 고관절의 움직임을 통해서 서해부에 정체된 혈류를 조금 더 원활하게 또는 서해 림프절의 순환을 돕게 하는 자세입니다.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서 가볍게 한 바퀴 원을 그리고 마시고 내쉬면서 두 바퀴, 마시고 내쉬면서 세 바퀴. 이제 반대쪽으로 세 바퀴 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자, 그대로 다리 한번 또 툭툭 편안하게 풀어주실 거예요. 양무릎 세우세요. 엉덩이 한번 더 정렬하시고요. 이번에는 오른다리 들어 올려서 왼쪽 허벅지 위에 얹어 놓습니다. 고개를 들고 봤을 때 내 다리의 모양이 숫자 4 모양이 되시면 정확한 자세이시고요. 그대로 양손 통과해서 무릎 뒤 오금을 잡고 왼무릎을 구부리실 거예요. 자, 그대로 숨 마시고 내쉬며 왼무릎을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오세요. 이때 오른쪽 좌골뼈에서 강하게 스트레칭이 좀 느껴지시고요. 통증이 있으시다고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도록 천골, 골반의 바닥을 꾹 누르면서 마시고 내쉬며 호흡합니다. 그리고 내 내장의 독소까지 빠져나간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천천히 호흡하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그대로 천천히 손을 풀으시고요. 한 손 한 손 어깨 옆 바닥. 자, 그대로 내 오른 발바닥을 왼쪽 바닥으로 낮출 거예요. 천천히. 그리고 마시고 내쉬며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내시고 시선은 오른 손끝을 바라볼게요. 그러면 엉덩이 옆부분부터 대퇴근막 장근까지 스트레칭 되시는 게 느껴지십니다. 셋, 둘, 하나. 자, 숨을 마시며 시선 정면 보시고요. 여기서 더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발을요, 왼쪽 무릎 아래에, 그리고 마시고 내쉬며 강한 트위스트까지 진행해 보세요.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며 천천히 움직이세요. 그리고 다리 풀러서 양손 무릎 감싸 잡고 천천히 바람 빼기 자세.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면 장내 독소, 그리고 내 내장의 독소까지 빠져나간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천천히 호흡하시면 돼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대로 두 다리 다시 바닥. 천천히 발 풀러내시고 툭툭툭툭. 이제 왼발 진행합니다. 왼발 들어 올리세요. 마시는 호흡에 발목 당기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등 한번 멀리 밀어 놓을게요. 자, 한 손 한 손 무릎 뒤 오금을 감싸 잡고 마시며 발끝을 당겨요. 그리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왼발을 내 왼쪽 가슴 쪽으로 당겨올 거예요. 역시 오른발과 마찬가지로 너무 강하게 당겨오는 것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편안하게 머무시는 게 중요합니다. 셋, 둘, 하나. 자, 숨을 마시며 천천히 다리 돌아오고요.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구부려서 바닥에. 오른 무릎도 구부려 세워 엉덩이 한번 들썩 골반의 위치를 다시 한번 정렬해 줄 거예요. 자, 이제 왼발 오른쪽 무릎 위에 얹어서 다리를 펴시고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할 거, 내 다리 모양이 숫자 4 모양이 됐는지 확인. 그대로 무릎 구부리셔서 양손 오금 잡고 머리 내려놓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봅니다. 오른쪽과 마찬가지로 왼쪽 좌골 엉덩이에서 통증이 좀 느껴질 수 있고요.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엉덩이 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유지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그대로 숨을 마시며 양손 풀러 한 손 한 손 바닥에. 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왼 발바닥을 오른쪽 바닥으로 낮추실 거예요. 자, 주의사항, 왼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내는 힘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때 발바닥이 틀리지 않도록 노력. 자, 밀당의 힘이 중요해요. 자, 시선 천천히 왼쪽 바라보고 셋, 둘, 하나. 천천히 숨을 마시며 고개 돌아와. 가능하신 분은 오른 무릎 밑에 왼 발목을 집어넣어서 조금 더 강한 트위스트. 손은 굳이 무릎을 잡고 억지로 힘으로 누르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내가 무릎이 자꾸 떨어지시는 분은 가볍게 감싸 잡아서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숨을 마시며 손을 풀고 제자리로 돌아와. 두 무릎 감싸 잡고 다시 한번 바람 빼기 자세. 조용히 눈을 감고 마시고 내쉬는 내 호흡에 집중합니다. 한 호흡 천천히 숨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한 호흡 더 천천히 숨 마시고 천천히 숨 내쉽니다. 그대로 손을 풀러 두 무릎은 바닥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 발바닥을 붙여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내세요. 요가에서는 나비 자세 또는 바타코나 아사나라고 하고요. 누워서 무릎을 열어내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거예요. 이때 허리가 강하게 들뜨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긴장을 풀어놓으시고요. 손은 손등이 바닥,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을 반복하며 골반과 고관절 안쪽에 정체되어 있던 혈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요. 우리 서혜부에 손을 대시면 툭툭툭툭 대퇴동맥이 뛰는 거예요. 이 동맥에 툭툭툭툭 뛰는 맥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질수록 내 몸이 건강하게 순환되고 있다라는 거니까 천천히 눈을 감고 뛰는 맥을 느끼면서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손등 바닥, 발끝을 부드럽게 밀어내시고 마시고 내쉬며 몸의 힘을 툭 그대로 편안하게 이완하실 거예요. 천천히 코로 숨을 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호흡을 비워냅니다. 특히 마셨다 내쉬는 호흡에는 오늘 하루 내 마음의 불편함까지도 비워낸다라는 느낌으로 천천히 숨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한 번 더 천천히 숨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그대로 스르르 몸의 긴장을 풀고 잠시 머물러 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본 영상 어떠셨나요? 천천히 따라 하시면서 하체 피로 그리고 내 마음에 쌓여있는 피로를 잘 해소하셨나요? 앞으로 꾸준히 밤에 누워서 따라 하신다면 내일 아침이 조금 더 상쾌해지시리라 생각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마스테. 편한 밤 되세요.